And I've got a river, living water, a fountain that never will run dry.
이거는요, 찬양, 제가 어딜 가도 이 얘기해요.
Sing it out. And it's an open heaven you're releasing, and we will never be denied.
교회 분, 교회에 있는 분들, 교회 이제 사역하시는 분들, 선생님들.
'Cause we're stirring up, 'cause we're stirring up deep, deep wells. We're stirring up deep, deep waters. We're gonna dance in the river. Dance in the river. 'Cause we're stirring up deep, deep wells. Stirring up deep, deep waters. We're gonna jump in the river. Jump in the river. And deep cries out, deep cries out, deep, deep cries out, deep cries out, deep. We cry out, we cry out to you, Jesus. And I've got a river, living water, fountain that never will run dry. No, now it's an open heaven. You're
Empty hearts are filling up. Wicked ways are coming undone. Every eye is looking out for you. City lights are burning out. Freedom song is ringing loud. Dead men waking up to the sound of you. And all our hearts can sing. All our hearts can sing is make a way for, make a way for, make a way for the King. The King is coming. Make a way for, make a way for, make a way for the King.
The King is come.
정말 그 저의 정체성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이 깊이 알려주신 그런 수련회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어, 너무 은혜롭고, 은혜롭고 좋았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네.
친구는?
너무 재밌고 되게 은혜스러웠어요.
은혜스러웠어요?
좀 뜻깊었어요.
뜻깊었다. 은혜 많이 받았어요?
네, 많이 받았어요.
기도 많이 하고요?
네.
찬양은 어땠어요?
찬양 너무 재밌었어요.
누구 때문에?
박병근 목사님 때문에.
<laughs> 하나님 때문에.
이번 수련회는 제가 마음속에 많은 고민들을 결단하는 시간이었고 좀 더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했던 그런 뜨거움이 강했기 때문에 이 수련회를 통해서 저, 정말로 주님께 좀 더 믿음이 성장하게 해달라고 많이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날 말씀 설교 들으면서 울어, 엄청 울었는데 진짜 음, 마음에 네.
확 열렸구나. 그죠?
이번 수련회에서 어, 그 전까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부족하고 좀 앞으로 나가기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좀 하나님 앞으로 많이 나갈 수 있었던 그런
아, 정말요?
아, 예. 기대, 기도하면서 준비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학생들이 와서 은혜 받고 너무나 충만한 가운데 돌아가니까 너무나 기분이 좋고 또 돌아가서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백성으로 살 자신 갖고 돌아가니까 더욱더 마음이 기쁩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 헤어지는 게 조금은 예, 서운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열심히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 기대가 되고 또 아, 기대를 합니다. 예, 언제나 여름과 겨울에 우리가 준비를 하고 아, 오픈을 합니다. 아, 또 다가올 이제 겨울에도 또 만날 수 또 기다려지기도 하고요. 아, 그때는 더욱더 우리가 잘 준비해서 정말 이번 여름보다 더 두 배, 세 배로 은혜 받는 또 재미있는 정말 그런 행복한 캠프를 아, 만들어가도록 아, 노력하겠습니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서 고백하겠습니다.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